모든 골퍼들이 기다리던 그날이 왔습니다!
타수도 구력도 무엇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장타왕의 명예와 총상금 2천만 원의 주인공을 찾습니다.
스크린 골프존 연습 모드에서 자신의 얼굴과 스윙 그리고 비거리가 정확하게 찍힌 영상을 아래 주소로 보내주세요.
자, 남자라면 파워와 또 비거리 아니겠습니까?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오빠는 거리랑 거리가 멀지.
야, 체조, 체조! 나도 장타왕. 봤지?
<gasps> 우와, 진짜 현재 1위. 전국 최고의 장타왕을 향한 여러분들의 도전을 기다립니다.
조이마루에서 시원하게 한번 붙어봅시다. 달려!